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laughs> 비글걸즈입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 첫 촬영인데 효띠님의 빈자리가 왜 이렇게 크게 느껴지는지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들 벌써 효띠님이 잊으신 거 아니죠? 효띠님이 이 영상을 <laughs> 보시면 아유, 꼴 좋다, 그렇게 지지고 볶고 싸웠는데 나의 소중함을 알겠지? 이러실까요? 아니면 아, 내 동생 고생한다, 이렇게 반응할까요? 저도 한번 궁금하네요, 효띠님의 생각이. 근데 효띠님이 이제 빠지셨잖아요. 좋은 점이 뭔지 압니까? 효띠님은 일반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그 선이 있었어요. 항상 제가 드립을 칠 수 있는 선이 있었단 말이에요. 장난을 칠 수 있는 수위. 근데 이제 비글걸즈의 수위 따위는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제가 표현하고 싶은 그대로와 표현하고 싶은 장난기들, 뭐 똘끼들 모두 다 방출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구독 해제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 일단은 <laughs> 농담이고 제가 혼자서 비글걸즈를 당분간은 이끌어 나가려고 합니다. 대신 게스트분들을 초대를 해서 콘텐츠를 제작할 생각이고요. 다양한 분들을 초대하여서 그 심리를 듣고 또 콘텐츠를 제작해보려고 해요. 우선 게스트를 초대하기 전에는 혼자 찍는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여성분들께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지만 또 제 아는 지인 여성분들께 직접적으로 통화를 해서 그 통화를 송출을 하려고 합니다. 혼자 영상을 제작할 경우에는 이렇게 전화통화로 생생하게 여자들의 심리를 전달해드리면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류짱 해낼 수 있겠죠? 오늘의 주제는 여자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마마보이 대 무관심한 가오충. 굳이 선택을 하자면 어떤 남자를 선택할 것인가? 아, 내 남자친구가 조금 마마보이끼가 있어. 아, 내 남자친구가 완전 무관심하거든? 근데 뭐 결혼하면 나한테도 그러지 않을까? 이런 걸로 실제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짜 마마보이가 없을 것 같지만, 아니면 무관심한 사람이 없을 것 같지만, 항상 뭐 중간은 있지만 중간이 안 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여자분들이 고민하는 경우도 허다하고, 일단 이류짱의 생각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전화통화 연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잘 쉬고 있어?
아, 찍느라고. 찍느라고.
아, 잘 쉬고 있었어? 뭐 하나만 전화하려고 제가 지금 비글걸즈 첫 촬영인데요. <laughs>
아, 예.
방송통으로 잠깐 할게요. 아, 이 효도님한테 전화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왜냐면 처음 영상이라 좀 그래도 <laughs> 아, 요즘 잘 네네.
아, 지금 혼자 셀프 촬영하고 계신 거예요?
그 효도님 공석이라고 써놓고 지금 막 촬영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그거 전화통화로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내가 여자라면 마마보이 대 무관심한 가오충.
네. 기억도 안 나요.
<laughs> 다 똑같아. 아니, 왜요?
아, 피곤하잖아요. 나한테 허락 맡으면 됐지.
아,
무슨 엄마 허락까지 뽀뽀하는지도 물어볼 거야?
그치, 그치. 아, 효도님 답네.
뭔가 너무 피곤한 관계네요. 너무 날로 드시는 거 아니에요? 혼자 하라고 지금. <laughs> 전화 돌리면서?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지금 전화통화하면서 일단 게스트가 구해지기 전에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너무 분량 뽑는다고 날로 드시네. 주변 사람들에서.
아, 그럼 팩폭하지 마시고요.
매 편마다 제가
아, 아니야. 매편마다, 아이, 그래도 결혼하신 분한테 맨날 전화 안 하고 가끔 할게요.
그런 게.
아니, 효도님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저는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비그리들을 엄청 보고 싶어 하는데 댓글 보셨죠?
아, 아직 저는 저의 탈퇴 사실이 올라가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사실 아실지 모르겠지만요.
아, 근데,
아무튼 저를 그리워해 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저도 뭔가 헛헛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뭐, 아, 효도님 감사하고 그럼 잘 지내세요. 저 얼른 또 다른 분한테 통화를 해야 되니까 끊을게요.
네,
<laughs>
수고하세요. 비글걸즈 화이팅!
나 지금 비글걸즈 촬영 중인데 뭐 하나만 물어볼게.
응, 응.
마마보이 대 무관심한 가오충.
어,
잠깐만 상상 찬스를 줄게.
마마보이 싫어. <laughs> 왜?
아, 너는 무관심한 가오충이 좋아?
무관심이다. 어.
왜? 차라리 왜?
아, 마마보이는 힘들어.
어떤 게 힘든 건지 좀 설명해줘.
그냥 내 말 안 듣고 다 엄마한테 물어볼 거 아니야. <laughs> 집 같은 거 알아볼 때도 엄마한테 물어볼게 이러면 화나지. <laughs>
그 무관심한 가오충은 좀 너무 신경 안 쓰는 건?
무관심이면 괜찮아. 나 혼자서 하면 되니까.
네가 다 이렇게 신경을 써주겠다, 오히려? 이제 촬영하고 있어.
아, 진짜?
아, 이거 뭐냐. 하나만 물어볼게요.
<laughs> 어,
내가 여자라면 마마보이 대 무관심 가오충. 선택을 꼭 한 명 해야 돼요.
그냥 혼자 살면 안 돼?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그럼 한 선택해야 돼?
꼭 하나 선택해야 돼. 근데 마마보이는 막 같이 1박 2일로 놀러 가려고 하는데
아니, 난 그냥 마마보이 말고 뭐라 그랬지?
<laughs> 무관심한 가오충.
가오충?
<laughs> 어, 무관심한 가오충. 진짜 그냥 가족이 신경을 하나도 안 써.
아, 그냥 무관심한 가오충.
어떻게 예를 들어보지도 않고도 다 이것만 선택하네.
마마보이 진짜, 개극혐.
너무 싫어.
<laughs> 개극혐. 너무 싫어. 진짜 싫어.
아, 그래? 아니, 아무리 막, 진짜 막, 내가 결혼을 해도 이 사람이 나한테도 이렇지 않을까? 이럴 정도로 너무 무관심한데, 그 차라리 무관심한 게 나아?
어.
나 지금 비글걸즈 촬영 중인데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
예.
마마보이 대 무관심한 가오충.
마마보이 대 무관심한
무관심한 가오충.
가오충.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만약에 마마보이면 우리 1박 2일로 놀러 가기로 했는데, 아, 맞다. 나 잠깐만 그날 엄마한테 괜찮은지 좀 물어볼게. <laughs> 이런다거나 커플 점퍼를 맞추는데, 아, 엄마한테 어떤지 한번 물어봤어. 사진 보내줬어. 이런 완전 끔찍한 마마보이 중이고,
내가 만나봤지. 그리고
그리고 엄마한테 밥 먹었냐 한마디도 안 물어봐. 그냥 집에 관심이 없어.
음, 음,
왠지 결혼하면 어머니 처지랑 나랑 비슷할 것 같아. 이 정도로 완전 무관심한 사람이야.
나는 그래도 마마보이보다는 무관심한.
그래도 와, 다 무관심한이네.
어, 그 내가 컨트롤하면 되지.
무관심한 거는 너가 컨트롤하면 된다.
나한테 관심을 갖게 하면 되지. 그리고 오히려 그런 사람일수록 일편단심 민들레.
그런 사람일수록 더 일편단심 민들레다. 마마보이도 그렇잖아.
근데 마마보이는 이제 좀 내가 빡치잖아.
<laughs> 뭐가 빡쳐?
아니, 나보다 나한테 내 의사가 제일 중요한 게 아니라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아,
이거 자체가 줏대가 없는 놈이란 거잖아.
<laughs> 가오충. 꼭 한 명만 <laughs> 선택해야 돼. 꼭 한 명만 선택해야 돼.
잠깐만. 아, 안 사귀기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정답 안 사귀기. 아, 그러면 차라리 마마보이.
오, 진짜?
어.
지금 마마보이가 처음 나왔어.
아, 진짜로?
오, 다 무관심한 가오충을 선택했는데 왜 마마보이를 선택했나요?
그래도 그거 빼고 나머지는 다 완벽하다고 하고 또 그거 기본적으로 효자인 거니까 가오충보다는 심성은 곱지 않을까.
응. 어. 어.
여러분 95%가 무관심한 가오충이 차라리 더 낫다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이류짱 의견도 마찬가지로 무관심한 가오충이 더 낫습니다. 왜냐면 제가 마마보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가족을 되게 아끼는 친구랑 만났었는데 저도 약간 사랑이 열정적인 편이어서 만날 때 그 친구 쪽으로 먼저 간 적도 있어요. 제가 차가 있으니까. 그러면 그 친구가 저를 보러 왔을 때는 둘이 만나는데 제가 그 친구를 보러 가면 2주에 한 번씩은 그렇게 하면 그 친구 부모님이랑 꼭 만나야 되는 거야. 이걸 되게 자연스럽게 꼭 밥을 같이 먹는다거나 뭐 커피 한 잔을 같이 마신다거나 약간 그런 게 너무 스트레스가 받아서 만날 때마다 그러니까 좀 불편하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되게 서운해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거보다 더 깊어지면 나중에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마마보이보다는 차라리 무관심한 가오충을 내가 좀 더 시부모님께 신경을 쓰고 내가 좀 더 살갑게 하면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은 의견입니다. 이건 사실 너무 극단적인 의견이고 약간 중간에 섞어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한테도 신경을 잘 쓰면서 여자친구도 잘 신경 쓰고 그런 사람이면 최고 좋겠죠. 그러면 여러분 여자들의 심리 중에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여러분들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콘텐츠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laughs> 턱이나 눌러주겠다. 나 너무 맹수 같았지? <laughs>